안녕하세요. 랜드캇입니다. 오늘은 947회 저의 세 번째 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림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내용이라 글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꿈에서 언니 응원할게 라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자, 이것이 바로 저희 간단한 꿈 내용이었습니다. 굉장히 짧지요? 자, 이 꿈 내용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니라는 단어는 15번과 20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응원이라는 단어는 37번을 의미합니다. 그런 목소리가 들렸지요. 목소리 18번을 의미합니다. 어떠한 소리가 들릴 때 그러한 상황을 18번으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언니라고 말을 하는 걸로 보아서는 말을 한 사람은 여동생입니다. 여동생 숫자는 6번, 41번입니다. 저의 여동생은 프로필 숫자가 4번, 5번, 6번, 23번, 40번입니다. 자, 이 말을 누구에게 했을까요? 바로 저 랜드캇에게 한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랜드캇 숫자 2번, 28번, 41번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또 중복이 되네요, 숫자가. 자, 그리고 이번 회차에서 제가 좀 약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현재로서 약간 약하다라고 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끝이 좀 약하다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영끝이 나온다면 아마도 보너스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번 회차 저의 꿈들을 살펴보면 계속하여 보는 것, 또 누가 쳐다보고 제가 무엇을 보고 또 소리를 듣고 노랫소리를 듣고 목소리가 나오고 이런 상황의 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다라는 숫자 11번과 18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목소리와 들린다는 숫자 18번이 있습니다. 자, 공통수 보이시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책을 읽다가 발견한 부분인데요. 세탁기로 빨래를 돌리면 15번에서 20번 안에 당첨번호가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책을 읽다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15번과 20번 안에 당첨번호가 있다. 예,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목이 꺾어진 그런 꿈이 있었지요. 그래서 제가 기억을 하건대 비슷한 꿈이 있었습니다. 언제였냐면 943회 때에 목이 꺾어진 것은 아니고 목이 이렇게 떨어져서 어깨에 위에 올려져 있는 그런 죽은 사람을 본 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르는 남자가 엄마 미안해 하고 난간 위에서 아래를 보면서 마치 떨어져 죽은 것 같은 빨간 옷 입은 여자를 보고 있는 것을 제가 옆에서 보고 있었고, 그 남자를 다른 사람들이 형부라고 부르고 남자는 테이블 위에 돈다발을 막, 부채처럼 막 펼치고 뭐 그런 장면이 있었고요. 음식점이었고 도마뱀을 뭐 요리를 하는 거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숫자들이 다 보이는데요. 자, 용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943회 때의 번호를 보시면 붉은 드레스 1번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테이블 8번으로 나왔고, 목이 꺾어져서 이렇게 좀 잘려져 있었습니다. 이때는 꺾어진 게 아니라 아예 잘려져 있었고, 어깨 위에 올라가 붙은 것처럼 이제 얼굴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디서 발견됐냐면 난간 아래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난간은 6번이었고요. 난간의 바로 아래쪽에 보이죠, 숫자가. 그리고 목 숫자 8번과 23번 중에 8번이 여기 출연을 하면서 머리가 잘렸기 때문에 9번하고 12번이 잘리고 어깨 숫자인 12번 바로 옆에 붙은 숫자 바로 옆에 가서 붙었다고 했죠. 그 당시에. 그래서 13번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중간에 삭제된 부분 써 여기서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돈을 막 부채처럼 펼치고 돈 많은 거 자랑하듯이 그랬죠. 그래서 돈이 36번으로 나왔고 남자 숫자 18번과 39번 중에 39번으로 나왔고 장소가 식당이었기 때문에 식당 숫자 39번으로 나왔습니다. 또 엄마 미안해 라고 남자가 말했기 때문에 엄마 숫자가 죽어서 43번이 안 나왔고 죽은 모습, 시체의 모습이 나오면 이런 숫자들이 나옵니다. 44번과 45번, 그리고 도마뱀 44번이고 또 형부 숫자가 45번이며 시체가 발견된 장소가 바닥이었기 때문에 난간 아래 바닥이어서 45번이 또 바닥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목이 잘려 있어서 머리가 잘려 있는 것인데 목으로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8번이 안 나올 줄 알았지만 잘렸음에도 불구하고 8번이 나왔습니다. 도마뱀 고기 테이블 관련해서 나왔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머리가 기역자로 모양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비슷한 각도로 잘려서 어깨 옆에 있었기 때문에 어깨 옆에 아까 설명드린 것 같이 난간 밑에 그 장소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비슷한 꿈이 있어서 이렇게 꺾어졌다고 해서 목이 꺾어졌다고 해서 그 목 번호를 그냥 제외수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꿈에서도 있는 숫자가 좀 보이네요. 여기서. 네, 이 중에서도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꿈을 보시고 너무 많은 숫자를 한 가지 꿈에서 추출해서 가져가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꿈들이 단몽으로 나올 때는 숫자를 꿈 하나당 하나에서 두 개 정도씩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꿈이 긴 내용일 경우에만 그나마 꿈들이 몰려서 꿈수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첫 번째 꿈과 두 번째 꿈에서 7수가 연속으로 출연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아무래도 꿈수가 좀 흩어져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좋은 숫자로 가져가셔서 이번 회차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